걸그룹 해시태그가 간미연 제작 걸그룹에서 대체불가 걸그룹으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K-STAR 시청자 여러분, 둘, 셋! Find Your Hashtag! 안녕하세요, 해시태그입니다.
해시태그는 그룹 베이비복스 간미연이 프로듀싱한 그룹으로 이름을 알리며 지난해 시월 가요계에 데뷔했는데요. 대선배와의 흔치 않은 곡 작업으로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네, 저희 첫 데뷔 앨범 이응이응을 처음부터 끝까지 디렉팅을 맡아주셨는데요. 네, 저희 개개인한테 어울리는 제스처나 그런 노하우 같은 것도 전수해주시고 조언, 충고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해주셔서 네, 감사했습니다.
배울 게 되게 많으신 선배님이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긴 활동은 아니었지만 국내 팬들은 물론 많은 해외 팬들도 생겼는데요.
어, 네, 저희가 저희 스스로를 되게 많이 찾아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찾아보면서 이제 해외 팬분들이 뮤비 리액션이라든지 막 커버 영상 이런 걸 되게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아, 되게 이렇게 저희를 커버해주시고 하니까 기분도 좋고 신기하기도 하고 댓글들도 많이 많이 읽어보고 있어요.
특히 리더 다정은 유명 화보 사진을 통해 섹시한 매력을 뽐내 남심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제가 좀 그렇게 귀여운 편은 아니어가지고 제일 귀여우려고 노력하는 편인, 편일 거예요, 아마 팀 안에서. 그래서 모델을 서서 하는 게 다양한 표정을 만들고 하는 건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하루빨리 팬들과 만나기 위해 컴백 준비에 한창이라는 해시태그.
네, 저희 지금 이 집 앨범을 위해서 피디님도 열심히 곡 작업 중인데요. 저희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좋을지 고민하고 연구하면서 개개인의 역량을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연습에만 몰두하기 위해 개인 휴대폰 사용을 자제하고 있다는데요.
저희는 여전히 휴대폰이 <laughs> 없고요. 네, 처음에는 너무 불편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히려 연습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저희끼리도 오히려 아, 나중에 정말 우리가 잘 됐을 때 휴대폰을 받자 이렇게 말이 나왔습니다.
큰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발표된 새 앨범에 기대가 쏠립니다.
또 이 집 앨범은 데뷔했을 때보다 사람들이 조금 더 저희 음악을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해시태그를 알고 해시태그 개개인 멤버들 이름까지도 다 알 수 있는, 조금 더 많이 알려질 수 있는 그런 앨범 이 집 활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천십팔 년에는 대체불가 걸그룹이라는 수식어가 이들에게 붙길 응원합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